반갑다 톱붕이들. 지난화에선 일본 고령화 시대 대표주자 우리 노화의 악마가 뒤늦게 포치타 헌혈운동에 참여하며 끝이 났었는데, 여기서 어린아이 일만 명을 별나라로 보내버린다는 유튜브에 올리면 바로 개같이 채널 정지 당할 만한 아찔한 계약이 나왔기에 다음 주에 정말로 포치타가 노화의 악마를 먹을 것인지에 대해 내 대가리 속에서 열띤 토론이 이어졌었다. 아무튼 첫 장면, 노인장의 피를 받고 트리거를 당기며 간신히 부활하는 포치타맨. 어이쿠, 시작부터 이 매끈한 종아리의 이쁜이는 누구지? 으흐흐. 아시발 노카스였네. 방금 한 말 취소. 그렇게 포치타는 노카스를 먹지 않고 앞으로 기어가서 다시 한번 헌혈 패널을 들며 정직한 헌혈운동 이틀을 시도하는데, 역시 정의의 히어로 체인소맨답게 어린이 별나라 코스만큼은 피하려는 듯한 모습을 보여준다. 어쨌든 그걸 본 노화는 얼탱이가 없었는지 님내 없음을 시전하고 포치타의 머가리를 붙잡는데, 그 순간 체인소맨을 도와줄 동료가 아니라 그냥 우리 이쁜이 요루 등장. 요루는 노화를 가리키며 이 자식 내 공적을 이라고 말하는데, 이거 보니 갑자기 눈물 나는 톱붕이들은 개쭈. 아사는 메차쿠차 당한 체인소맨을 보고 이제 그만하자고 말하지만 요루는 나가리 싸물라며 이대로 체인소맨을 내 무기로 만들겠다고 말한다. 그러면 체인소맨만 쏙 하고 빠져 무기가 되며 덴지는 평범한 인간으로 돌아와 우리들의 소원이 이루어진다고 말하는데, 너무 니 뇌피셜만 싸제끼는 거 아니냐. 아사도 그런 무지성 뇌피셜의 쎄함을 느꼈는지 일이 그렇게 잘 풀릴 거냐고 생각하냐며 물어보지만 우리 똥꼬집 요루는 단호하게 그렇다고 대답한다. 그 순간 아사가 요루에게 다시 두려움을 느껴 주도권이 뒤바뀌고 몸을 돌려달라는 요루에게 싫다고 대답하는데, 그러자 요루는 공격을 관두겠다고 말하며 아련한 여주인공 표정과 함께 아사가 날 무서워하는 건 상처입엉이라는 짱귀요미 필살애교를 내뱉는다. 근데 이거 완전 고백 수준 아니냐? 이젠 너 없으면 못살아 뭐 이런 건가? 필살 고백이 통했는지 다시 주도권을 되찾은 요루. 하지만 그만두긴 뭘 그만둬, 바로 배신 갈겨버리고 다시 한번 여신상 총을 쏴제끼는데, 사실 고백은 무슨 그냥 혹시나 싶어 한번 던져본 말인데 아사 이 바보련이 그대로 믿어버려서 주도권을 넘겨준 듯하다. 하지만 총알이 노화의 악마 코앞에서 멈추게 되고 노화의 악마는 요루에게 고작 이걸로 나를 죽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냐고 말하며 체인소맨과 요루를 자신과 대화를 나눌 수 있을 만큼 성장시켜야겠다는 말과 함께 한 손으로 총알을 가루로 만들어버리는데, 이를 보아하니 생물을 늙게 하는 노화뿐만이 아닌 물체를 늙게 하는 열화까지도 다룰 수 있는 것으로 보인다. 또한 지금까지 주먹만 뻗을 줄 알지 포치타맨에게 데미지 하나 못 입히는 모습만 보여줬기에 얘 사실 개족밥 아니냐라는 생각까지 해왔지만 진지 빨면 지금까지 파워업한 요루조차 상대가 안 된다는 걸 보여주며 아직까지 주인공 일행들이 근원적 공포의 악마를 상대하기엔 멀고도 멀었다는 사실을 보여준다. 그리고 마지막 대사를 보아하니 일 부 때 키시베가 덴지와 파워를 성장시켜준 것처럼 이 부에서는 노화의 악마가 포치타와 요루를 성장시켜줄 것으로 보이는데, 솔직히 전쟁이랑 체인소가 성장해봐야 이딴 딸깍하면 사라지는 개초딩 기술 가진 노인네한테 비빌 수는 있을까 싶기도 하고, 포치타가 노화를 먹는 것을 거부하는 현재 상황에서 도대체 어떤 방법으로 근원적 공포에 비빌 만큼 성장을 시켜주는 것일지 타츠키의 빙의에서 다음 주까지 고민을 어랍슈. 아오게츠키 진짜.